자, 구백사십 번 보면 아, 이거 사면체 모양의 주사위네. 그러니까 주사위 모양이 정사면체 모양인 거야. 정삼각형 네 개가 있는 거지. 그거를 A, 세 주사위 A, B, C를 각면에 일, 이, 삼, 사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혀 있는 어, 상황이래. 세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의 곱이 짝수인 경우의 수를 구하래. 자, 곱해서 짝수인 걸 한번 기억해보자. 곱해서 짝수인 거는 경우의 수가 되게 많아. 그러니까 홀, 홀 빼고 다 돼. 그렇지 않니? 그러니까 어, 주사위 하나, 둘, 세 개가 있으면 이게 홀수만 곱해져 있으면 이게 짝수가 되는 건 있잖아. 경우의 수를 네가 다 생각해 볼 필요가 없는 게 짝수 되는 건 세 가지 있잖아. 당연히 짝, 짝, 짝인 거지. 근데 짝수가 한 번이라도 들어간 거 한번 생각해 볼까? 짝짝 홀. 짝짝 홀 들어간 거 어때? 짝수야. 그렇지 않냐? 이, 삼 이런 거 짝수야. 어지간하면 다 그거야. 그럼 봐봐. 짝 홀 홀은 어떨까? 순서 상관없이. 짝 홀 홀. 짝수야. 그렇지 않냐? 그러니까 뭐 삼, 삼, 이 같은 거 꼽혔다 생각해봐. 그치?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다 짝수야. 뭐 빼고. 셋 다 홀수 빼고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경우의 수 들어오면 짝수 홀수 잘 안 생각했는데 곱이 짝수네 홀수네, 합이 짝수네 홀수네 이런 말이 딱 나오거든. 근데 항상 짝수 홀수가 나오면 생각의 기준을 홀수로 두는 게 좋아. 홀수가 특별한 수거든. 원래 하나가 남기 때문에 홀수가 특별한 건데, 자, 그러니까 홀수가 나온 건 뭐냐면 곱이 홀수인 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. 곱이 홀수인 거는 모두 홀수밖에 없어. 다 홀수인 거야. 다 홀수. 그러니까 일일일, 삼삼일, 뭐 삼삼오 이런 거 아니야, 그지? 홀수만으로 이루어져 있어야지 곱한 결과가 홀수야. 생각해보면 맞지. 한 번도 우리가 이걸 정리해 본 적은 없는데 살면서 이런 일이 뭐가 있겠냐고, 그지? 근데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외에는 뭐야? 다 짝수야. 알겠지? 그 외에는 다 짝수야. 그 다음에 이제 조만간 이것보다 더 어렵게 나오게 되면 그게 나을 거야. 합이 홀수가 훨씬 어려워. 합이 홀수. 어? 어디서 홀수 된 거 뭐 있지? 되게 제한적이야. 홀수가 홀수번 더해지는 거야. 나중에 한번 또 보게 될 거야. 홀수가, 홀수가 이 문제랑 상관없지만 홀수번 더해짐. 예를 들어 이런 상관없는데 봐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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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세 번 더했지. 그 다음에 이제 짝수 있어도 삼에서 이 더했지. 오 나온다. 그런 거야. 그지? 홀수가 홀수번 더해졌잖아. 홀수가 세 번 더해졌잖아. 그럼 되는 거야. 짝수가 몇 번 있어도 관심 없어. 무조건 홀수가 홀수번만 더해지잖아. 무조건 짝수 되는 거야.
일. 한 번에 이, 사 생각해봐. 이거 어때? 십이, 십삼. 홀수 된 거 같지? 홀수가 홀수번 한 번 더 해줬으니까. 알았지? 이런 거. 그래서 이거 우리가 잘 생각해보지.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언제 이런 걸 생각하냐? 그지? 이거 일단 좀 생각해본 거야. 그래서 곱이 짝수네 홀수네, 합이 짝수네 홀수네. 일단 더 어려운 게 뭐다? 합이 짝수네 홀수네가 조금 더 신경 쓸 게 많아. 근데 곱일 때는 간단해. 뭐다? 다 홀수인 거 빼고는 짝수가 하나라도 짝수가 하나라도 섞였잖아. 그럼 모두 결과치는 짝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. 그럼 이 문제가 뭘 원하는 거냐면 이 문제는 뭐야? 곱이 짝수가 되는 경우의 수를 여기 있지. 그러면 네가 봐봐. 세 개를 던졌는데 이거를 다 셀 거야? 아니면 전체에서 얘만 뺄 거야? 얘만 빼는 게 훨씬 낫잖아. 여사건으로 푸는 게 훨씬 더 나아요. 자, 그러면 전체의 경우의 수는 주사위 A는 이 주사위는 사면체잖아. 경우의 수 네 개야. 네 개, 네 개, 네 개겠지. 전체의 경우의 수는 육십사야. 빼기 뭐만 뺄 거냐면 A, B, C가 다 홀수인 것만 빼면 나머지 그 어떤 경우의 수도 다 짝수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야. 그래서 A, B, C가 모두 홀수 나오니까 일, 이, 삼, 사 중에서 홀수가 두 가지밖에 없지 않냐? A 두 개, B도 두 개, C도 두 개 이렇게 푸는 게 제일 낫다는 거야. 그래서 이 문제는 육십사 빼기 팔, 그래서 오십육으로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야. 됐죠? 이런 건 좀 팁으로 기억하고 있으면 좋지.